학생이 진로 목표가 있다고 해도 사실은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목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하필 그 직업인가? 왜 하필 그 학과인가에 대한 내 나름의 자신 있는 근거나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년 고민해결사 최충만 코치입니다. 제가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이 공부를 하려면 진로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그랬더니 우리 아이는 진로 목표가 있는데도 공부를 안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로 진학 목표가 있는데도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이유를 한 4가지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진로 목표가 있어도 공부 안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진짜 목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학생이 진로 목표가 있다고 해도 사실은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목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도 어떤 학생과 대화를 나누는데 진로는 잘 모르겠지만 가고 싶은 학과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계공학과에 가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왜 기계공학과에 가고 싶으냐, 그래서 그렇게 물었더니 기계공학과가 취업이 잘 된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 이유 말고는 왜 굳이 기계공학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자기 나름의 이유가 분명치 않은 거예요. 바로 이런 상태가 진짜 목표가 아닌 상태인 거죠. 자기 자신의 흥미나 적성, 가치관 같은 진로 특성에 대한 성찰이라든가 관심 가는 직업 혹은 학과에 대한 충분한 탐색이 없이 목표를 정했다면 그거는 가짜 목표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 하필 그 직업인가? 왜 하필 그 학과인가에 대한 내 나름의 자신 있는 근거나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부모님이나 선생님, 친구들 같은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듣고 충분한 숙고 없이 목표를 정하는 그런 학생들이 여전히 적지 않습니다. 그렇게 정한 진로 목표만으로는 공부의 원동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진로 목표가 있어도 공부 안 하는 이유 두 번째는요, 목표에 대한 열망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주변 사람들 이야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정한 목표라고 하더라도 그 목표에 대한 열망이 약하다면 학습 동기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만난 학생 중에 컴퓨터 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수학과학을 다른 과목들보다 좋아하고요. 그리고 분석적인 작업을 선호한다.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 보안 분야와 잘 어울릴 만한 학생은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컴퓨터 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은 마음이 10점 만점에 7점 정도였어요. 다른 직업보다 마음에 드는 건 맞아서 목표로 정하긴 했지만 엄청 마음에 든다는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저는 그 친구랑 컴퓨터 보안 전문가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일일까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만약 V3나 알약 같은 컴퓨터 백신 프로그램 개발자가 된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이 컴퓨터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특정한 기업의 컴퓨터 보안 담당자가 되는 것도 엄청 의미 있는 일이죠. 예를 들어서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 인터넷 보안을 담당한다는 거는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소중한 금융자산을 보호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일 아닌가요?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정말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북한의 해킹으로부터 우리나라 국가기관의 중요한 정보들을 지키는 일을 한다. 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야, 이게 진짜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자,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컴퓨터 보안 전문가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학생의 마음이 어떻게 됐을까요? 야, 정말 의미 있는 일이구나. 와, 진짜 컴퓨터 보안 전문가 이거 멋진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것 같지 않으십니까? 자, 그리고 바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공부가 단지 힘들기만 한 게 아니라 아주 의미 있는 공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진로 목표는요, 막연해서는 안 돼요. 그런 진로 목표를 이루었을 때 내 삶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어떤 기여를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충분한 상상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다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공부 역시 의미 있는 과정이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진로 진학 목표가 있어도 공부를 안 하는 이유 세 번째는요, 학습 전략이 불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가슴 뛰는 목표를 세우고 강한 열망을 품고 목표에 도전하려고 한다고 해도 공부가 갑자기 쉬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한동안 공부를 소홀히 한 학생이라면 아무리 뚜렷한 진로 목표를 세웠다고 해도 공부에 도전하고 몰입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일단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이게 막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고도 공부를 열심히 하기가 힘들 수 있는 거죠. 학생들 가운데 내가 그동안 아주 열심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나마 학원이라도 꾸준히 다니면서 어느 정도 기본 개념은 알고 있다, 이런 학생이라 그러면은 이제 그나마 괜찮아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중학교 내내 영어 수학 공부를 안 해가지고 뭐 중학교 1, 2학년 수준의 기초 영문법도 모르고 예를 들어 1차 함수 같은 아주 기초적인 수학 개념도 모르는 고등학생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학생이 일반적인 학원을 간다고 하더라도 수업 내용을 따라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진짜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이런 학생들은 아무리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중학교 교과 과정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판단 없이 막연하게 공부에 도전을 하면 아무리 진로 목표가 뚜렷하다고 해도 공부의 이 높은 벽에 부딪혀서 금세 포기하게 될 위험성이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던 학생이 진로 목표를 세우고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한 학습 전략을 더욱 신중하게 세워야 됩니다.
자, 진로 진학 목표가 있어도 공부 안 하는 이유 마지막 네 번째는요, 공부 환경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중학생들은 보통 학원을 다닌다고 해도 과제량이 아주 많진 않아요. 그리고 시험 공부를 해도 시험을 앞둔 한 2, 3주 정도만 하면 되기 때문에 집에서 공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고등학생들은 학기 중 같으면은 이 방과 후에 대부분의 시간을 공부에 써야 되고요. 방학 동안에도 보통 8시간 이상은 공부에 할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공부해야 될 양이 정말 많고 그만큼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 환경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고등학생이라면 웬만해서는 집에서 공부가 잘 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잠깐이라면 모르겠지만은 집에서 장시간 집중해가면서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진로 목표가 있다고 해도 집에서 의지를 가지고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뚜렷한 목표가 있고 정말 공부할 마음이 있다면 오히려 집을 나서야 돼요. 학원 자습실이든 스터디 카페든 아니면 요즘 이제 부쩍 많아진 관리용 독서실이든 간에 공부가 될 만한 환경을 찾아야 됩니다. 집에서 의지를 발휘한다는 건 사실 비현실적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공부할 만한 환경을 찾아 나서는 의지가 오히려 현실적인 거죠. 진로 목표를 세우고 이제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 학생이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공부할 건가를 생각하고 첫 발을 떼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제와 관련해서 코칭 후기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학생 어머님이 남겨주신 후기인데요. 이 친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1년간 작곡을 공부했던 친구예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 길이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 해서 이제 그만두고 나니까 아무래도 좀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러던 중에 이제 저를 만나게 됐고 코칭을 받고 진로를 새롭게 찾게 된 케이스인데요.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네요. 원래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코칭을 통해서 방법과 방향이 잡히고 나니까 지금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진로에 대한 고민이 해결돼서 공부가 왜 필요한지를 알게 되어 감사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저도 정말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 영상 보고 있는 학생들 가운데 아직 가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경우라면 진짜 목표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진짜 목표는 있는데 열망이 약하다? 그럼 조금 더 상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환경을 바꾸고 좋은 학습 전략으로 도전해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